안녕하세요. 안녕TV입니다. 장윤준. 안녕비. 오늘은 우리 영어 레이저맨 3탄. 다음날. 박사님! 오늘 새로운, 뭐라, 야, 대본 어디 있냐? 대본 짜놨어요. 여기다. 새로운 영웅이 들어온다면서요?
없더라고.
오, 나는 레이저맨. 어? 새로운 영웅 호두. 호두 괴물? 어? 무시기. 어? 너가 새로운 영웅이야. 어, 새로운 영웅이다. 뽀삐 뽀 뽀삐 뽀 뽀삐 뽀 뽀삐 뽀.
아.
빠람빰빰빠 빠람빠람빠 빠라라 빠람빰. 새로운 영웅이다. 너의 이름은 내가 지어줘야겠어.
여기에 밥 잘 나와.
바로 너의 밥 잘 나와.
돈 잘 벌어?
그렇지. 너의 이름은
돈 자주 잘 줘?
피카피맨이야. 피카피.
마음에 안 들어.
그럼 뭐 할 건데?
뚱이맨.
오, 뚱이구나. <laughs> 뚱이맨. 너의 노래를 만들어보자. 뚱뚱한 뚱이맨. <laughs> 어.
이 말이 아니지.
우리 영웅 뚱이맨. 오케이? <laughs> 오케이. 얘가 악당이야. 악당이군. 한번 테스트 좀 해봐. 노래 켜. 만드는 중. 됐다. 눌러. 우리 영웅 뚱이맨.
가자.
오! <laughs> 던진 스킨을 나도 눌러야지. 우리 영웅은 레이저맨. 오. 오, 이걸 쓰네. 나도 여기다 놓고. 우리 영웅 레이저맨. 아! 얘 던지지 마. 너무 무섭다. 갔다 오자. 아야!
거기 올라가지 마.
악당을 처리해야 되겠어. 합체! 치크 치크. 합체! 흘러! 때려야 돼. 와우! 오씨.
역시 우리는 영웅이야. 응? 어. 다음에서 계속 우리 다음에는 바로 엄청 악당이 됩니다. 우리 영웅 뚱이맨, 우리 영웅 레이저맨.